오케이, 게임 시작됐고요. 헤드헌터 PVP입니다. 참고로 발로란트의 그 체임버 스킬 이름 헤드헌터 아니고요. 상대방을 잡으면 상대방의 머리가 드랍되는 아주 간단한 PVP입니다. 슬래시 룰 치면은 상대방을 죽이면은 랜덤 스탯이 부여된 상대방의 머리가 드랍이 되고요. 그 머리를 끼고 전투를 할 건데, 참고로 이번 서버는 모자류의 아이템이 제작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작부터 꼬에유님의 머리 보호 삼짜리를 지급을 해줍니다. 야, 머리가 좀 커졌는데? 이... 이제 슈퍼 대두가 됐죠. 근데 제가 지금 보호 삼짜리 방어 일일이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제가 죽었다고 해서 이 아이템을 떨구는 게 아니라 다른 랜덤 스탯이 부여된 머리가 드랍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상대를 한 명 잡으면은 이거보다는 좋은 아이템이 드랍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가보자. 오늘 그래서 레벨도 오십인데 모자에 쓰는 인챈트 레벨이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곡괭이에다가 인챈트를 세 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꿀이죠? 옛날에는 시참 PVP 제가 여러분들 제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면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시참 PVP를 진행을 하는데, 제가 원래 옛날에 한 삼, 사 개월 전만 해도 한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 아 늦었다, 아, 아우 나 목도 안 풀었는데 녹화해야 되네, 아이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제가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침 막 아홉 시, 열 시 이럴 때 일어나가지고 산책도 한번 하고 밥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녹화를 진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 시참 PVP 텐션이 좀 괜찮은 이유가 이제 빨리빨리 일어나서야. 근데 오늘 아 진짜 오랜만에 한 시에 일어나가지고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늘 그리고 잠을 못 잔 게 모기가 생겼어. 아니 여러분들 지금 오늘 오월 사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삼일 밤에 내가 눕자마자 아 시작됐구나. 이게 날씨가 더워지니까 모기가 그냥 바로 나와버리는구나. 오월인데. 뭐야 이거 누구셔? 아 왜 이래. 왜 와가지고 또 <gasps> 어우 좋아. 오케이, 자 시작부터 효행네. 좋죠? 어 뭐야 이거. 오 뭐야. 아니 운수 좋은 날? 아니 첫 곡괭이부터 효행네가 떠버리고 다이아 세 개 캤는데 다이아 여덟 개. 어? 아니 왜 이래. 오늘 교통사고 당하나요? 아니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좀 당황스러운데? 어 느낌이 좋아. 시작이 좋아 지금. 아니 금도 일단 굉장히 많죠? 다이아만 캐면은 그냥 자원 끝이야. 어? 아니 잠시만. 어? 너무 잘 나오는데? 오 예. 아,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What? 아니 이거 그냥 지금 인챈트 시작하면 끝나는데요? 아니 오늘 어야 얘 불안해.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어 이게 학습된 공포라고 매번 운이 안 좋다가 이렇게 운이 한번 좋아지니까 어? 마인크래프트가 왜 나한테 잘해주지? 쌀쌀 맞고 싸가지 없던 마인크래프트가 어? 아 이거 무슨 일이야. 다이아 삼십오 개야. 아니 자원시간 팔 분 만에 벌써 그냥 자원을 다 캐버리는 모습. 오케이, 야 됐어. 야야 됐어 됐어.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마. 금 더 없나? 지금 제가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한번 구경을 해보고 있었는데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여기서 만족하고 인챈트해. 아니 주어진 운이 너무 지금 야 백 개 넘었어 지금. <laughs> 백십 개야 백십 개.
자, 가봅시다. 일단 모자를 만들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전 지금 대두꾸이유의 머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 모자가 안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서버에서는. 화로 하나 넣어서 돌 녹여주고. 왜? 어, 뭐야? 오, 우리 번 토스트 태운 식빵, 우리 태식이, 우리 태식이 고마워. 어, 잘 먹을게. 황금사과 맛있고요. 오케이, 검 날카 쓰리. 이러면은 날카로움 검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와, 아니 너무 히트인데요? 싸울 때 필요한 돌만 캐가지고 올라가서 사과 캔 다음에 황금사과 만들자. 야, 오늘 너무 좋은데? 뭐지? 아, 나 좀 불안한데? 오늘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아니 야, 아니 이게 운 총량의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오늘 운을 이 정도로 써버리면은 이거, 아, 나한테 너무 과분한데? 지금 이거 운 대출 받은 정도인데? 이자 붙어가지고 불행으로 다가오는 거 아니야? 나 좀 무섭다잉? 오케이. 아니 사과가 부족한데? 오케이, 야, 끝났어. 야, 구 분 지금 <laughs> 여러분들 지금 시작한지 십육 분 구 분 남았거든요? 인챈트 끝났고요. 싸워도 준비될 것 같은데? 야, 황금사과 열일곱 개야 나. 자, 가보자. 야, 삼 분 남았는데 사람들 다 어딨냐? 아, 나 지금 아이템이면은 그냥 싸워가지고 다 이길 자신 있는데. 어, 뭐야? <laughs> 야, 머리가 좀 크다. 어, 너 좀 머리가 크다, 야. 인포 킴스타. <laughs> 아니, 다 이거 웃기네. 아니, 왜 이렇게 불쌍하게 서 있어? 일로 와. 아, 아, 일로, 일로, 일로 와. 애야, 미안하지만 너를 죽여야 내가 너의 머리로 살아갈 수 있어. 나의 일부가 되어서 <laughs> 피브이피를 우승해보자꾸나. <laughs> 나의 일부가 되어라. 임마, 너는 그 철검이고 난 다이아검이고, 넌 철갑바고 난 다이아갑바고, 이게 격차가 있다, 그죠? 응? 도망가도 평생 따라갈 거야. 도망가도 평생 따라갈 거야. <laughs> 도망가지 말고 최후를 맞이해라. 도망을 잘 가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널 잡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저 녀석 머리가 돌대가리인지 아닌지 한번 잡아봐야 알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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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찾았네. 어? 어, 잠깐만. 호호, 이 친구 봐라. 안준열, 준열아. 우리 준열 친구, 그래 그래. <laughs> 나의 일부가 되어서 피브이피를 우승해보자꾸나. 오 초 남았다, 준열아. 어, 뭐 머리가 커졌어. <laughs> 뭐야? 아니 준열군, 그래. 이 저승사자를 만나. 어? 아니 란토군.
오케이! 어, 순식간에 삼 킬 너무 맛있고. 아, 우리 란토군 머리, 어, 그렇지. 야, 야, 머리, 머리 수집해. 자, 이거 잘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제가 죽인 사람 머리를 보면은 다르죠? 아, 야, 이 사람은 뭐야? 아무것도 안 발려있네? 그냥 물렁대가리인데? 보호투, 가시투, 방어강도 사, 방어 오, 최대 생명력 오. 이거 낍시다. 이거 껴주고요. 자, 란토야, 나의 일부가 되어서 살아가라. 오, 날카로움 사짜리. 자, 이 친구 머리는 아, 방어가 칠인데 이 사람은 이동속도 증가가 붙어있어요. 이 사람 약간 좀 날쌘돌이죠, 머리가. 준열이 머리는 최대 생명력이 십이네? 아, 근데 가시투도 이거 나쁘지 않아가지고. 야, 일단 오케이. 란토야, 넌 나랑 같이 가는 거야. 오케이, 란토군 머리를 끼겠습니다. 그리고 날카 오 발화투 일단 만들어주고요. 보호 삼, 삼 합쳐서 사, 가지는 그냥 사, 보호 삼, 삼 합쳐서 사. 야, 보호 십육, 날카 오 발화투, 거기다가 란토 머리. 자, 가자 란토야. 란토야, 나랑 세계를 지배하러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상당히 좋아. 지금 만족스러워. 굉장히 만족스러워. 삶의 질이 막 올라가는 것 같아. 자, 오, 저기 좀 사람 있네. 야, 누구네 머리가 가장 단단할까? 한번 겨뤄보는 거 어때? 아니, 코마 스킨을 쓴 애들이 많아가지고 제 시참 PVP 참가한 애들 중에 코마 머리가 좀 있을 거거든? 미안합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황사를 그냥 바로 먹어버리네. 아, 부럽다. 황금사과 많은 거. 아이고, 이 친구 내가 잡아야겠다. 야, 가자 가자 가자. 이 친구 잡아가지고 이 친구 머리도 한번 뜯어보자. 두개골을 다오. <laughs> 안녕. 오케이, 너의 머리를 다오. 어, 물갈퀴 개꿀이고요. 어? 잠깐만, 야, 이거 읽어봐야겠는데? 뭔가 스탯이 되게 부수적인 게 많이 붙어있어. 보호 이 가시 삼, 이동속도 증. 그래 그래. 어, 네가 직접 이렇게 와주면은 난 너무 좋아. 난 물갈퀴야. 어, 뭐, 어, 어, 아, 연꽃님이 꼈어. 이런 세상에. 잠깐만, 이거 물에서 사람 두 명 이상이랑 싸우는 거 상당히 안 좋거든요? 이속 증가가 있어가지고 이게 이속 증가가 되게 좋긴 해. 야, 일단 이거 껴보자 그러면. 자, 이속 증가가 있죠? 이속 증가가 좋은 이유? 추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속 증가가 상당히 좋다. 너가 보호가 몇을 끼고 있든 간에. 애야.
오케이! 좋구요. 머리 머리 머리. 오케이. 야, 이 머리 좋은데? 이속이 영 점 영삼 증가라 가지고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방어력도 오고 최대 생명력 육, 방어 강도가 좀 약하긴 한데 가시도 삼이라 가지고 맞대도 좋고. 얘 머리 한번 볼까? 아, 오, 육, 칠인데 이동속도 증가가 영 점 영이가 차이가 나고 보호가 없다. 이 다이노의 머리는 무능력이네? <laughs> 아니, 이거 나쁘지 않은데? 제트엑스씨야, 너 나랑 같이 가자. 당신은 저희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왜? 이동속도 증가가 너무 좋아요. 영 점 영삼이면은 그냥 날라다니는 거야. 어, 안녕? 응, 나 이속 증가야. 어, 나 이속 증가야. 네가 아무리 도망가봤자 내가 널 잡으러 갈 거거든. 컷! 자, 오, 야, 최대 생명력이 십이긴 해요. 얘가 방어력이 오인데 얘가 방어력 이야. 얘는 심지어 인챈트도 안 달려있어. 무능력이야. 이러면 어쩔 수 없죠. 어? 아, 사람이, 어? 야, 너 방금 싸웠잖아. 오케이. 아, 인챈트가 안 붙어있어요. 이 친구 탈락입니다. 야, 너, 너 그 머리 코마 머리 아니냐? <laughs> 야, 이 자식아, 너 나에게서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냐고, 이 자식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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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치기 먹을까지? 어, 이, 이거 너무 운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운이 좋으면 어쩔 거야? 뭐야? 아, 닉네임 저격이 좀 있지만 이동속도 증가와 함께라면은, 물갈퀴와 함께라면은 나는 무섭지가 않다. 응, 물갈퀴야 안 돼. 또 왔어? 왜 이래? 아, 왜? 아, 블럭이 설치가 안 돼. 아, 블럭이 설치가 안 돼요. 아, 타이밍이 꼬였어, 내 컨트롤이. 까비. 어? 누구지? 누구의 머리지? <laughs> 아, 이 사람 머리 너무 구려. 아니, 왜 이렇게 다들 보호가 이렇게 구리냐? 왜 이렇게 머리가 다들 육각형이야? 뾰족뾰족해. 가시가 달려있어. 어? <laughs> 스티브 머리인데? 잠깐만, 야, 그거 아시죠? 진짜 고수는 스킨을 끼지 않는 법. 오, 저 싸운다. 야, 비켜. 비켜쇼. 나 얘 잡을 거야. 안녕, 찬소라.
아, 사람이 좀 많네. 열 명 남았는데 다섯 명이 내 앞에 있네. 너 나랑 한따까리 하자. 그래. 마크 체이스야. 나 돌대가리야. 애야. 아, 이제 가시네. 뾰족머리인가? 아, 이 친구 뾰족머리다. 너 뭐야 임마. 어, 사람이 앞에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그냥. 어우, 가시. 쉣. 어우, 가시. 가시가 진짜 PVP 할 때 성가시긴 해. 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오, 얘 밀치기구나. 어, 야, 근데 이 친구 좋다. 야, 스티브 머리. <laughs> 스티브 머리 좋은데? 아니, 안 죽어, 잘. 가시 삼이라 가지고 역공도 좋고 이동속도 증가 때문에 추격도 좋고 거기다가 체력도 올려주고 좋은데요? 자, 싸우다가 이기는 애 clean up? 아, 눈치챘어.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나 지금 머리 몇 개야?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야, 나 머리 열두 개야. <laughs> 세계 제일 머리 대회 헤드헌터. 이게 진짜 여러분들 컨텐츠 이름입니다. 헤드헌터 PVP. 머리 수집가야 그냥. 어, 이 사람 죽었죠? 아, 왜? 아, 나 머리 좀 줘봐. 아니, 왜 나만 때려? 너무한 거 아님? 아, 야, 뒤에서 구경만 하자. 구경만 하는 애들을 내가 먹여 살려줄 순 없지. 엥? 얘가 일부러 마크 체이스를 안 때리는데? 아니, 찬소라. 그 <laughs> 아니, 자꾸 내 근처에 얼짱거리지 말란 말이야. 어? 죽여버리고 싶게. 저기 있네. 어, 어이, 아유, 어이구, 밀치기 버그야. 오케이. 오케이, 머리 먹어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야, 이 자식아. 나, 아, 나 돌머리라니까? 뭐야, 아니, 물이 없네? 물 어디 갔어? 자, 물갈퀴를 써주면서.
알았어, 알았어. 아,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내려가겠습니다. 아, 예, 내려가겠습니다. 아, 예, 아파요, 아파요. 너무 아파요. 어, 아니, 이거 따라오면 어떡해요? 음. 아, 이거 따라오면 어떡해, 이 자식아. 아, 이거 너무 좋았는데. 아니, 야, 근데 위에서, 맨 위에서도 내가 맞아서 떨어졌는데 중간에 딱 오니까 중간에서 맞아 떨어졌는데 떨어지려고 하니까 떨어지는 애가 같이 떨어지네. 이거 뭐냐? 아니, 진짜 이거 운이 어떻게 이래? 자, 마지막 싸움. 아, 젤리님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 아이템 보자. 와, 뭐야, 야, <laughs> 동동. 아니, 동동군 보 오짜리 이거 방어강도 오, 방어력 육, 최대 생명력 구, 이동속. 야, 뭐야 이거 육각형인데? 와, 동동 공삼공삼의 머리 이거 진짜 개사기다. 보사사사사의 날카 오 바라 이, 그리고 꽈오의 머리는 좀 별로네요. 자, 우승 축하드리지만 이제 머리가 썰릴 <laughs> 차례입니다. 목을 대시오. 아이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자, 우승자의 처형 시간을 <laughs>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할 말은 안녕히 계세요. 빡! 빡! 빠세! <laughs> 근데 옛날 내 스킨인데 이거. 자, 우승자의 머리는 아, 구려요. <laughs> 자, 일단은 제가 여기 주변에 있는 머리들을 전부 다 수거를 해왔는데, 자, 이 중에서 가장 단단한 돌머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추려봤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우승자 머리인데 구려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육구 보오. 어, 한번 볼까? 야, 이게 더 좋네 이게. 동동. 와, 자, 최종 우승자님은 젤리님이었지만 진짜 최종 우승 동동 공삼공삼님이 우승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